좋아하지? 제 사랑?
아, 교수님, 라면이 어때서?
쉐어하우스는 어때? 살만해?
똑같지 뭐.
뭐가 똑같아. 나 혼자 3명이랑 사는데.
언니도 있거든.
야, 방 안 비냐? 그 아까 면담할 때 교수가 뭐라디?
또 인생 음식으로 라면 골랐다고 잔소리 들었지 뭐.
뭐? 라면만큼 맛있고 값싸고 간편한 음식이 또 어딨다고? 웃긴다. 왜 기를 죽여?
나 기 안 죽었어. 괜찮아.
그래, 신경 쓰지 마. 그 고딩 때 대머리 학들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.
그러네. 완전 닮았네.
<laughs> 복학 기념, 파이팅 기념, 술 한잔.
너 과제.
에라이, 안 통하네. 잘 가라.
네, 잘 가겠습니다. 맛있는 냄새.
먹을래?
응?
먹어.
아니야, 너 먹어.
앉아. 기분 안 좋잖아, 너 지금.
잘 먹겠습니다. 근데 이거 너 먹으려고 끓인 거 아니야?
아, 배 안 고파졌는데?
그래? 근데 나 기분 안 좋을 때 라면 먹는 거 어떻게 알았대?
똑같네, 옛날이랑.
근데 기분 안 좋은 건 또 어떻게 알았지? 야, 우리 라면집 자주 갔을 때 기억나? 라면 먹으려는데 너 앞에 있으니까 그때 생각난다. 그치?
그러게. 설거지는 네가 해라.
맛있다. 시원하시죠? 뒤로.
좋아하지? 짝사랑?
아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원래 말이 안 되는 거?
우연이가 끓여준 너구리 덕분에 다시 힘이 난다. 예전엔 그냥 좀 무뚝뚝한 친구였는데 뭔가 달라진 것 같다. 뭐랄까? 듬직해졌다랄까? 고딩 때도 이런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무뚝뚝하긴 해도 속은 깊은 놈인 것 같다. 야, 너구리. 네가 보기엔 최우현 어때? 응? 최우현 이 자식. 라면 훔쳐가놓고 미안해서 잘해준 건가? 아까 끓여준 그 라면도 설마 내 거야? 내가 진짜 괘씸해서라도 현장 잡고 만다. 그래, 잠시 잊고 있었다. 난 라면 도둑과 같이 살고 있다는 걸. 그리고 이 두근거림은 설렘이 아니라 의심이라 확신했다.
도와주기로 했잖아. 시작해볼까?